생활 소형가전 찐 리뷰 토크쇼 가전톡톡 고민합니다. 반갑습니다. 심상치 않아요. 벌써부터 날이 더워지는 게, 야, 올여름은 얼마나 더울까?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걱정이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여름을 좀 잘 보낼 수 있을까 걱정이신 분들이라면 요 녀석 어떠세요? 혹시 냉풍기 아세요? 저는 예전에 약국 가서 본 기억이 있는데 이게 물 넣고 꽁꽁 얼려가지고 냉매팩 넣고 그것까지도 뭐 시원하니까 좋아. 근데 뭐 1시간, 2시간 있다가 막 또 미지근해지니까 또 하고 또 하고. 와, 이거는 더우니까 쓰긴 쓰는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. 그래서 보국에서 스마트하게 만들었어요. 냉매팩이 필요 없어요. 그냥 요 아래쪽 보시면 물통 보이시죠? 10리터. 그냥 물만 가득 채워주세요. 그리고 전원만 꽂고 전원 버튼만 키면 끝! 왜 정수기에서 우리가 버튼 누르면 이렇게 차가운 물 나오죠? 그거하고 비슷한 방식. 이 반도체가 물을 차갑게 만들어서 전원 버튼을 키는 순간 시원한 냉기가 스멀스멀, 마치 내가 동굴에 들어온 것처럼. 왜 우리 동굴에 들어가면 어? 뭐지? 춥지도 그렇다고 막 꿉꿉하지도 않은 그 기분 좋은 상쾌한 그 약간 서늘한 그런 느낌으로 우리 집을 만들어주니까 진짜 에어쿨러 이거 한번 들여 나오시면 두고두고 잘 샀다는 생각 드실 거예요. 기능 굉장히 간단하죠. 일단 리모컨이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잃어버릴 필요가 없이 여기 부착 위치에 착 하고 붙여만 주시면 끝! 그러니까 뭐 소파에서 침대에서 리모컨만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버튼도 터치! 전원 버튼 누르니까 슬라이드가 내려가죠. 우와! 뭐 디자인도 예쁘지만 이게 덮어놨을 때는 먼지가 안 들어가서 사실 이런 게 또 실생활하면서는 완전 꿀이거든요. 오랫동안 관리하시기가 편하고요. 이야, 소리만 들어도 일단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풍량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죠? 거기에다가 어우 너무 더워 미쳐버릴 것 같아! 초강풍, 거기에 냉풍까지 눌러 놓으면 <gasps> 왜 우리 밖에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 진짜 그 더운 열기가 막 나를 덮칠 때, 그럴 때 그냥 평정 빵! 시원하게 냉기를 쏴주고요. 거기에다가 모드, 자연풍 모드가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짧은 주기로 바람을 내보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불쾌하게 막 찬바람 잡는 게 너무 싫어! 막 이런 느낌이 없이 자연스러우실 거고, 수면풍이 있어요. 얘는 잠들기 전에 너무 추우면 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니까 체온 낮아지지 않게 또 막아줘요. 거기에다가 타이머 0부터 9까지 9시간까지 가능하니까 주무실 때 좋으실 거고요. 그리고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.
필터 건조! 이건 보국이 아니면 난 생각 못했을 것 같아. 사실 이런 냉풍기들은 아무래도 이 냉기가 나오기 때문에 필터가 관리 잘 안 하면 막 이렇게 쿰쿰하게 냄새 나거든요. 야, 이거 빨아야 돼? 말려야 돼? 갈아야 돼? 되게 난감하죠? 필터 건조 누르시면 간헐적으로 필터를 말려주니까 오랫동안 깨끗한 바람 쐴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좌우 회전. 물론 블레이드를 상하 조절도 가능하지만 좌우 회전 딱 눌러두시면 좌우로 시원한 냉기를 보내주니까 나 혼자 쓸 때뿐만 아니라 그냥 가족이 있어도 너무너무 좋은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 좋은 건 알겠는데 아니 그래도 제가 거실에만 있어서요. 안방에서 잘 때 너무 덥거든요? 밀고 옮기세요. 가벼워요. 우리 아이가 공부하는데 공부방이 너무 더워요? 그러면 미세요. 이동하면 돼요. 너무 좋죠? 그러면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점검할까요? 근데 이게 전기세가 아무래도 우리가 또 현실적으로 좀 <laughs> 보통 에어컨 뭐 18형, 19형 그러면 1600와트, 2000와트까지 가거든요. 근데 얘가 딱 190와트. 거의 뭐 10분의 1밖에 안 되니까 그냥 부담 없이 오랫동안 시원하게 냉기 쐬시면 돼요. 근데 여기서 꿀팁! 에어 서큘레이터랑 쓰면 또 그렇게 좋대요. 요 꿀팁을 알려드렸으니까 올여름 정말 슬기롭게 이 무더운 여름을 잘 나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떠세요? 보국의 이 제품 마음에 드시죠? 기억하세요. 스마트 에어젯 에어쿨러. 지금 달려가세요.